오늘 사십오 장은 고레스를 세웠다. 제목이 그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래에 될 일들을 말씀하시죠. 어, 이사야 때는 아직 왕국이 존재하는데 그 왕국이 멸망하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고 칠십 년이 지나고 페르시아란 나라가 일어나고 고레스가 왕이 돼가지고 이제 하나님 백성들을 해방할 거다. 그런 예언들이죠. 자, 여호와께서 고레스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붙들고 열국, 열국을 항복하게 할 거다. 쇠빗장을 꺾을 거다. 그랬죠. 그래서 정복자가 되게 하시는 겁니다. 이 고레스는 믿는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방 왕도 사용할 수 있고 없는 사람도 이렇게 세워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간다. 독특한 겁니다. 고레스를 사용했다. 재미있는 말씀은 삼 절에 보면 은밀한 보화, 숨은 재물을 내게 주겠다 그랬어요. 뭔 일 하려면 재물이 들어가야지요. 집을 지려도 재물이 있어야 되고 군대를 동원해도 전쟁을 해도 반드시 거기는 재물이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은밀하게 숨은 재물을 주어서 그 일을 하겠다. 목적은 삼 절에 나 여호와가 하나님인 줄 네게 알게 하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숨은 재물을 주겠다. 언제나 재물은 이동이거든요. 돈은 돌고 돌지 없어진 게 아닙니다. 누구에게로 가느냐. 위기 때, 전쟁 때, 어려울 때는 그렇게 되는 거죠. 우리 오늘 삼 절을 볼 때 하나님께서는 복음과 선교를 위해서 재물을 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좀 생기면 복음과 선교를 위해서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 교회도 그렇다. 개인도 그렇다. 저는 확실하게 믿습니다. 예.
많이 모으고 나만 위해 사용한다면 그것도 가치가 없지요. 어, 재물은 쓰는 것이고 가치 있게 쓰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동을 시켜주신다. 흑암 중에 보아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내게 줄 것이다. 왜 줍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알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겁니다. 이게 복음과 선교 아니겠습니까? 자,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높이고 강하게 하고 들어쓰셨다. 사 절은 더 재밌는 말씀이 있어요. 너는 나를 모를 거다. 모르지요. 고레스가 하나님 모르지요. 그런데 너는 모르지만 네가 알지 못할지라도 내게 칭호를 주었다. 내가 임명했다는 말, 너를 높였다는 말. 이유가 하나지요. 나의 종 야곱, 나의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결국은 이것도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복음과 교회와 성도를 위하여. 사람은 잘 모르지요. 내가 왜 세상에 왜 태어났는지, 내가 왜 이 자리에 있는지, 내게 왜 축복을 주었는지 잘 모릅니다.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께서 배후에서 섭리하고 계시는 거지요. 다스리시는 거지요. 그래서 오 절에 나는 여호와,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죠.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나밖에 없다. 우리가 알고 모르고를 떠나서 하나님은 세우기도 하고 폐하시기도 하고 쓰시기도 하고, 육 절에 해 뜨는 곳에서 해지는 데까지 나밖에 없는 것을 알아라. 해 뜨는 데서 해지는 데까지 온 세계 온 우주가 여호와만이 창조주요 유일하신 하나님이요 나밖에 없다. 나는 여호와다. 다른 이가 없느니라. 유일하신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을 계속 강조합니다. 칠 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한다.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라 하였도다.
빛도 만들고 어둠도 만들었어요. 평화를 가져오기도 하고 재앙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여호와께서 이 모든 것을 하신다. 하나님이 중요하죠. 살아계시죠. 근본입니다. 이분을 불신하고 이분의 말씀을 모르고 세상을 산다는 것은 소경처럼 더듬거리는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은 공의다. 의로운 것이다. 그걸 굉장히 강조하시죠. 의외로 하나님은 의롭게 사는 거, 바르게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고 땅은 넓게 열려서 구원과 정의를 자라게 하라. 여호와 그들을 창조했다. 굉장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죠. 자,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세우신다. 이것은 예언의 성취입니다. 특별히 어제 말씀에 고레스란 이름까지 나왔지 않습니까? 어제 이십칠 절에 그랬죠? 이십팔 절에 그랬죠? 고레스는 내 목자다. 내 기쁨을 성취하리라. 그래서 예루살렘을 중건하게 할 거다. 예루살렘이 파괴되고 다 뺏겼는데 다시 중건하는 명령을 고레스가 내리죠. 고레스 페르시아의 정책은 각 나라의 종교에 대해서 자유를 주고 자기 신을 섬기게 하고 자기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게 합니다. 자기 신에게. 그래서 바빌론은 정반대의 정책을 펴서 다 돌아가게 만들지요. 자, 고레스가 태어나기 전에 그렇죠? 이름을 기록했고 하나님께서 예언을 하신 겁니다. 그런데 구 절 이하의 반응 어떻습니까? 뭔가 하나님에게 자꾸 의문을 던지고 불신을 던지고 항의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뭐 이유가 많고 질문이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질그릇 조각 한 조각이 자기를 지은 이와 다투겠느냐? 어떻게 진흙이 토기장에게 너 못하냐 그런 말 할 수 있겠느냐? 손이 없다고 말, 손으로 다 빚었는데 손이 없다고 손으로 안 했다고 할 수 있겠느냐? 모든 질그릇은 누군가 빚어 만든 것이 사실이죠. 예.
십 절 아버지 어머니에게 무엇을 낳았소? 나를 위해 태어나게 했소? 이렇게 하는 자 그 화가 있다. 재앙이 있다 그 말이에요. 어떻게 자기 부모에게 그런 소리를 할 수 있겠느냐. 십일 절 중요한 말씀은 장래일을 내게 물어라. 장래일은 누구도 말할 수 없어요. 우상은 안 돼요. 이것은 참 하나님 영원히 살아계신 분만이 미래를 알고 계획하시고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장래일 예언의 말씀, 고레스가 나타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대로 성취된 겁니다. 십이 절도 그랬죠. 땅을 만들고 사람을 창조했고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군대에게 명령을 하였다. 하나님만이 유일하다. 다른 신이 없다. 빛도 어둠도 창조했다. 창조주 하나님을 아주 강력하게 지금 선언하는 것이죠. 예. 사람이 왜 이렇게 만들었어? 왜 이렇소? 뭐 따지기도 하고 불평하기도 하고 뭐. 그래서 질그릇이 토기장이에게, 자녀가 지금 부모에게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한탄하신 거죠. 고레스 그를 일으켰다. 내 성읍을 건축할 것이다. 사로잡힌 내 백성을 놓게 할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 그걸 위해서 고레스를 세우신 겁니다. 십사 절은 이집트나 애굽의 물품이 내게로 올 것이고 스바 사람들이 내게서 네 소유가 될 것이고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며 내게 와서 엎드려 절할 것이다. 너에게 기도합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군요. 하나님의 다른 신은 없습니다. 이렇게 인정하고 고백하게 할 거다.
하나님은 과연 살아계시고 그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 하리라. 유일하시니까요. 자, 오늘 십오 절도 아주 재미있는 구절이 있어요. 정말로 하나님은 구원자신데, 그렇습니까? 사람들이 볼 수 없는 하나님, 숨어 계시는 구원자. 숨어 계신다는 표현이 좀 그렇지요. 배후에 계신다. 통제소에 계신다. 앞에 나서는 것은 대장이 나오지 않습니다. 대장은 속 안에서 지휘하는 거죠. 전략을 꾸미고. 하나님은 그렇게 쉽게 나타나거나 보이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은 오묘하기도 하고 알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구원하십니다. 그러나 그는 역사를 주관하십니다. 그러나 그분은 말씀하시고 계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매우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창조주요, 구원자요, 숨어 계셔서 배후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십사 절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겠느냐? 과연 살아계신 분이고 이것을 나타내리라고 말이죠. 자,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세우셨다. 이스라엘의 반응은 반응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십육 절 이하는 다시 우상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십사 절 이하는 하나님 백성의 미래, 영광스러운 미래, 하나님이 배후에서 구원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하신 걸 말씀하시는데, 십육 절은 지금 우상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 당할 거다. 치욕을 당할 거다. 모욕을 당할 거다. 왜요? 우상은 어리석은 거니까요. 헛것이니까요. 헛수고하는 거죠. 그러나 십칠 절은 비교되지요. 이스라엘 백성은 구원받을 거다. 영원한 구원을 받을 것이다. 다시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거다.
십팔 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죠. 하늘을 창조하신 하나님, 땅을 지으시고 만드신 하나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을 거주하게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다시 한번 십팔 절은 창조의 하나님. 창세기 그랬죠. 창조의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십구 절은 무슨 말씀 같습니까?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말을 감추고 그런 분이 아니에요. 진리를 말하고 옳은 것을 말했어요. 하나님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더듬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영이시니까. 하나님은 알 수 없는 분이지만 중요한 것은 말씀하셨다. 보이지 않지만 감추고 그런 분이 분명히 말할 것은 말씀하시고 헛되이 다른 데 하지 말고 진리를 말하고 옳은 것을 말하고 정직하게 말했으니까 말씀에서 하나님을 찾으라 말이에요. 뭘 받았다, 은사 받았다, 그게 기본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확인하기 어려운 겁니다. 주관적인 겁니다. 하나님은 계시하시되 은밀하게 계시고 보이지 않게 숨어 계신 것 같지만 자기의 계시에 말씀해 주셨으니까 그 말씀이 귀한 거지요. 창조하신 하나님 말씀하시죠. 다시 한번 이십 절 이하는 우상에 대해서, 참 하나님은 우상에 대해서 많이 걱정하셔요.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고 임재가 있으려면 우상을 첫째는 버려야 되니까 그래요. 마음 뺏기고 정성 들이고 우상을 새기고 노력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가져오라는 거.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죠.
자, 다른 나라에서 피해온 사람도 있어요. 다 오라고 부르는데 우상을 들고 다녀요. 구원하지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는 무지한 자들이에요. 그래서 십일 절, 이십일 절은 중요한 것은 누가 말씀했느냐 이 말이에요. 의논해봐라. 누가 알려줬느냐. 여호와이냐, 나 외에 다른 하나님 없다. 나만이 의로운 하나님, 하나님만이 구원자다. 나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 오늘 얼마나 구구절절 하나님만, 창조의 하나님이고 말씀의 하나님이고 구원의 하나님이고 공의의 하나님이고 나 외에 다른 신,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그래서 유일신이 특징이죠. 오직 한 분. 그분만 사랑하고 그분 섬기고 그분 뜻을 따르면 된단 말이에요. 이십이 절 온 땅의 사람들아 내게 돌아와라. 구원을 받아라. 내가 하나님이다. 다른 하나님은 없다. 여호와 하나님. 신약에서 예수 하나님. 하나님이 맹세코 말씀하시죠. 하나님 말씀은 바뀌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무릎을 꿇을 것이다. 모든 혀가 주님을 시인하고 주님을 섬기로 약속할 거다. 하나님의 뜻이지요. 계획이지요. 그건 이루어질 겁니다. 그래서 복음이 중요하고 선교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땅에 살면서 햇빛을 받고 비를 받고, 그렇죠. 공기를 가지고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서 경배하고 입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하나님 시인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의와 힘은 여호와께만 있다. 하나님 불신한 자가 다 돌아와서 부끄러움을 당할 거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은 여호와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의롭담을 받고 주님을 찬양하고 증거할 것이다.
하나님의 계획들, 뜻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중심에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합시다.